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관계인가 존재인가, 관계인가 존재인가입니다. 말씀이 제목이 뭐 철학적 제목 같지만은 그렇게 들어보시면 그런 내용도 아닙니다. 우리들이 2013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새해 초가 있고 새해 말이 있습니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시작과 끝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관계성을 의미합니다. 관계성을 의미합니다. 이제 제가 곧 이사를 하게 됩니다. 잉글우드에서 이쪽 지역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이사하면서 제가 많은 물건들을 버리게 됐습니다. 근데 물건을 버리면서 제가 그 물건을 버리는 가운데 관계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헌 옷, 책, 신발, CD, 고장난 컴퓨터 이런 걸 버렸습니다. 그 물건을 버릴 때 아쉬워했습니다. 버릴까 말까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더 이상 저와 관계를 갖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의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즐겨 읽던 책이고 좋아하던 신발이고 좋아하던 옷이지만 이제는 더 이상 관계를 갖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저는 그것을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관계가 없기 때문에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나 저와 관계를 갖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입어야 할 옷이 있고 신발이 있고 봐야 될 책이 있다면 그걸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건 제가 분명히 갖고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버리지만 또한 버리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제가 20년 동안 모아둔 잡지책이 있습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 잡지책입니다. 제가 우리 애들 어렸을 때부터 사서 모은 건데 옛날엔 그게 몇백 권 됐는데 이사 다니다 보니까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걸 제가 버릴까 말까 하다가 교회 도서관으로 갖고 왔습니다. 그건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겁니다. 아마 여러분의 자녀들이 도서관에 가서 그 잡지책을 본다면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될 것입니다. 버림을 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 사람 사는 것 무엇인가 간단합니다. 너와 내가 관계를 맺으면 버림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관계를 맺지 못하면 버림을 당한다는 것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러면 관계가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무엇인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먼저 우리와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이것이 차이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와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영원합니다. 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관계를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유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관계성은 버리는 관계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결코 버림을 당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의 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죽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됩니다. 모든 걸 다 이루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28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전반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자, 이 말씀 어떤 의미가 되냐면 예수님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면서 아하, 내가 지금까지 해야 될 모든 일을 다 이루었다는 겁니다. 완성했다는 겁니다. 더 이상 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게 영어 번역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ll things had already been accomplished. Had already been accomplished. 이미 완성된 겁니다. 이미 끝난 겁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달려서 돌아가시면 끝입니다. 모든 걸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상합니다. 문장 구조상으로 보면 하나의 마치 사족을 붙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이 28절 후반절인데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일을 다 이루셨습니다. 완성시키셨습니다. 사역을 마치셨습니다. 그런데 한마디가 있는 겁니다. 내가 목마르다는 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해야지만 모든 걸 다 이루시는 겁니다. It is finished. 모든 걸 마치시는 겁니다. 주님이 목마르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가 너희들을 다 구원했다. 하나님의 영광 받으소서. 너희들은 나를 믿어라. 이런 말 하면 참 얼마나 멋있습니까? 장렬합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인간적입니다. 내가 목마르다는 겁니다. 그 말을 해야지만 성경이 이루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주님이 목말랐을까? 예, 말랐습니다. 주님도 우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골고다 아침에 빌라도의 법정에 끌려가셨습니다. 매 맞으셨습니다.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들고 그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저도 가봤지만 참 높은 언덕입니다. 얼마나 힘드셨을까? 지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누우셔서 손과 발에 못이 박히셨습니다. 죽어가는 중입니다. 정말로 갈증이 났을 겁니다. 그 갈증이 났다고 성경이 그럼 그 말을 꼭 해야 되는가? 그런 의미일까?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지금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에게 이 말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님에게 물을 줄 수 있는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님 십자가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유대법으로 보면 십자가 밑에는 일반이 접근 금지였습니다. 그 십자가 옆에 가족이 갔는데 그 사람도 같이 십자가 매달려 죽여버렸습니다. 그만큼 십자가는 무서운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십자가 근처에 가지도 않았습니다. 저주입니다.
그러면 지금 주님께서 누구에게 내가 목마르다, 누가 주님에게 물을 줄 수 있는가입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을 못 박아 죽이는 로마 군인이라는 겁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내가 목마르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너희들이 나에게 내 목을 축여줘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주님이 목마르다고 하시는 장면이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4장 어디서 나옵니까? 사마리아 여인에게 나옵니다. 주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 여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 유대인 남자입니다. 내가 왜 유대인 남자에게 물을 줘야 됩니까? 물을 거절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물을 매개체로 해서 그 여인이 주님을 메시아로 찬양하게 됩니다. 그 여인을 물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밑에 있는 로마 군인들에게 물로 부르시고 계시는 겁니다. 성경은 지금 어떠한 일이 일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성경을 볼 때 아마도 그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유사한 일이 일어났을 것으로 추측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 나옵니다. 주님이 목마르다고 하시는 그 사건 속에 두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첫 번째는 이방인들 부르시는 겁니다. 로마 사람 부르십니다. 그 다음에 사마리아 여인 부르십니다. 더 큰 공통점은 뭐냐? 물로서 먼저 찾아가신다는 겁니다. 물로서 관계를 맺으신다는 겁니다. 물로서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셨고 물로서 밑에 있는 로마 군인들을 찾아가셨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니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먼저 선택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찾아오셔서 선택하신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은 사건이 아니란 그 말씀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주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간과 관계가 다른 겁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책이 필요해서 책을 샀습니다. 옷이 필요해서 옷을 샀습니다. 차가 필요해서 차를 샀습니다. 관계성을 맺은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오래 갔습니까? 그 책 읽지 않고 이제 버립니다. 신발 더 이상 신지 않습니다. 우리 차가 시간이 지나가면 폐차시킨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인간도 선택합니다. 배우자도 선택합니다. 친구도 선택합니다. 얼마나 오래 갑니까? 심지어는 부모가 자식들의 미래로 선택하려고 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가입니다. 우리들이 선택하는 건 시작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끝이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끝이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들이 건강을 위해서 선택하지만 몸이 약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선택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가는 겁니다.
멀리 가는 겁니다. 오늘도 내가 좋은 것을 선택했지만 그 좋은 것을 내가 유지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인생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선택의 결과란 말씀이 됩니다. 반드시 끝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그 결과는 다릅니다. 그 결과는 영원하다는 겁니다. 오늘 읽어주신 요한복음 13장 6절에서 9절 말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떤 포도원에 그 이상하게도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원 주인이 왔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그 포도원 지기에게 묻습니다. 야, 저 무화과는 어떻게 열매를 맺지 못하냐? 야, 땅이 아깝다. 그러니까 찍어 없애버려라. 그런데 포도원 지기가 이렇게 말합니다. 농부가 이렇게 말합니다. 3년을 참으소서. 3년을 참아줬는데 한 해만 더 참자는 겁니다. 한 번만 더 참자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열매 맺지 못하면 저걸 찍어 없애버리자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3년을 기다렸습니다. 햇수로 3년이 아닙니다. 이 3년은 30년도 되는 겁니다. 평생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포도원 그 지기가 말합니다. 한 해만 더 참아주자는 겁니다. 이 말씀이 어떤 의미입니까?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포도원 지기는 예수님입니다. 무화과는 우리입니다. 우리가 2012년에 2013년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내년 올해 2013년에는 꿈을 이루겠다. 무엇인가 해보겠다. 무슨 열매를 맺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2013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2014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갖고 있는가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열매를 맺었는가입니다. 우리는 열매 맺지 못했습니다. 마치 무엇과 같은 열매 맺지 무화과 나무와 똑같다는 겁니다. 찍어 없어 버려야 될지도 모릅니다. 땅이 아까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한 해만 더 참으소서. 한 해만 더 참으소서. 그러나 이 한 해는 영원한 한 해입니다. 끝까지 참으시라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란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우리가 드릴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도 주님은 우리 하나님께 중보기도 하십니다. 한 해만 참아달라는 겁니다. 끝까지 참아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 키웁니다. 부모가 자식 키우는데 어느 부모가 자식을 잘 키우는가? 교육을 잘 시키고 학원 잘 보내고 뭐 좋은 거 사주고 그 부모가 자식 잘 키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로 자식을 잘 키우는 부모는 자식에게 속아주는 부모입니다. 자식에게 속아주는 부모입니다. 애가 친구 만나러 간다고 합니다. 친구 집에 가서 공부하러 간다고 합니다. 밤셉니다. 부모는 압니다. 가서 게임합니다. 우리도 중고등학교 때 그러지 않았습니까? 친구 집에 간다고 그러고 공부하러 간다고 그러고 밤새도록 딴짓하고 옵니다. 우리 애들이 기숙사 갑니다.
부모가 애들이 기숙사 갔다 옵니다. 아, 이놈 술 마셨구나. 이놈 담배 피는구나. 그 부모 알지만 말합니까? 말 못합니다. 애들이 돈 달라 그럽니다. 필요 이상의 돈을 달라고 합니다. 엉뚱한 데 쓰는구나. 알지만 그거 줍니다. 부모는 누굽니까? 속아주는 겁니다. 용서해주는 겁니다. 참아주는 겁니다. 인내해주는 겁니다. 이것이 자식 키우는 겁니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속아주십니다. 참아주십니다. 기다려주십니다. 언제까지? 열매 맺을 때까지? 아닙니다. 끝까지 기다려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들이 이러한 사랑의 하나님의 관계를 안다면 2014년 맞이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꿈을 갖습니다. 내년엔 무엇인가 잘해봐야지. 물론 잘해야 됩니다. 그 주님께서 하나님께 말씀하십니다. 한 해만 기회를 주십시오. 내가 거름을 주고 땅을 파서 저 나무 열매 맺게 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최선의 노력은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설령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찍어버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하실 것입니다. 그러게 오늘 본문은 또 한 번의 새로운 관계를 제시합니다. 29절입니다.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자, 이 말씀 뭐냐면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 포도주가 있었습니다. 이걸 포스카라고 합니다. 아주 싸구려 음료입니다. 당시에 로마 군인들은 돈이 없어갖고 이 신포도주를 사다가 물을 타서 마셨습니다. 근데 주님이 목이 마르다 하니까 지금 로마 군인들이 그 해면 스펀지에 적셔갖고 주님의 입술에 댔습니다. 주님이 그걸 마셨습니다. 자, 여기 중요한 사건이 나옵니다. 로마 군인들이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한 가지 모습은 예수님을 잔인하게 처형합니다. 예수님을 죽입니다. 그들에게는 동정심도 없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동정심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이 장면을 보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군인에게 명령에 복종하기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좋은 것이 있습니다. 악한 것이 있습니다. 선한 것이 있습니다. 악한 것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것이 있습니다. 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지금 어떤 걸 선택하고 있습니까?
우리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내가 어쩔 수 없어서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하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직장 생활하다 보니까, 그 사람과 관계를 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는 이걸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는 물에 새깁니다. 그리고 원수는 바위에 새긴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한 가지를 잘못했습니다. 섭섭하게 했습니다. 우린 그 잘못한 거, 섭섭한 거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그 사람 아마 10번 잘했을지도 100번 잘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한 번 잘한 것을 우리는 잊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100번 이익 봤습니다. 그러다 한 번 손해봤습니다. 한 번 손해본 겁니다. 한 번 손해본 거 참지 못합니다. 그 손해본 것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식이 100번 잘했습니다. 근데 한 번 잘못했습니다. 그 한 번 잘못한 것 갖고 우리는 가슴에 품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란 말씀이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어떤 주님인가? 반대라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은혜는 바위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그 원수, 그 악한 것은 물에 새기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습니다. 동시에 로마 군인들이 물을 주셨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못 박는 자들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들의 악함을 물로 흘려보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물 준 것을 기억하셨습니다. 그 물 준 걸 기억하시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 주님은 은혜를 새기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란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2013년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할 수 없어 지은 것들입니다. 살다 보니까 지은 겁니다. 변명할 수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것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그걸 받으실 겁니다. 그걸 흘려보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분명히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실 것이란 말씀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영원합니다. 끊어지지 않는 관계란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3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죽으시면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모든 걸 다 이루셨다. It is finished. 모든 것이 끝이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모든 것 끝입니다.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끝이랍니다. 자식도 끝이요, 돈도 끝이요, 내 명예도 끝이요, 건강도 끝이요, 모든 관계가 절단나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모든 것이 끝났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주님의 끝입니다. 어떤 끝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부활이 시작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작이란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끝이 났다는 겁니다. 새로운 시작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좀 전에 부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우리 부활합니다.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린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부활의 존재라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존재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존재라는 겁니다. 에베소 2장 5절과 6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했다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 우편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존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냐면 내가 하나님의 존재라는 겁니다. 부활의 존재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맞는 말입니까? 오늘도 너무나 많은 사람이 이것을 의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죽음을 우리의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우리의 관계성으로 바라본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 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합니다. 나라는 존재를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있는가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존재 가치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제가 이걸 이렇게 예를 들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떤 분으로부터 성탄 카드를 받았습니다. 카드를 받으면서 그분이 자신의 그 근황을 대해서 설명하시면서 이렇게 한 줄 적었습니다. 남편이 더 이상 교회에 나가지 않습니다. 저는 그 남편을 잘 압니다. 그 남편은 하나님과 엄청난 교제를 한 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늘의 찬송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그 어떤 그 신비한 체험을 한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저한테 와서 그런 말씀을 종종 하실 때마다 제가 그때마다 그분에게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좋은 거 보여주셨습니다. 은혜로운 겁니다. 그렇지만 집사님, 하나님 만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분 그때 그 얘기를 이해 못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할 때, 아니 목사님, 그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천군 천사의 그 찬양 소리를 듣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신비한 교제, 그걸 경험하지, 신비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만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질문하십니다. 그러나 저는 그때도 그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만나셔야 합니다. 하나님 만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데 관계로 만납니다. 존재로 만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비함으로 만납니다. 좋은 것입니다. 권할 만한 것입니다. 특별한 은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 사람 만나주실 때 어떤 사람은 건강으로 만나주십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로 만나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자녀로 만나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관계적인 법칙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더 이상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신비한 것을 알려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물질을 빼앗아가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려움을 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믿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없다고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죽었다고 말하겠습니까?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러기에 그 전에 그에게 그 신비함과 거룩함과 능력을 보여주시던 겁니다. 신앙은 무엇인가? 관계를 넘어서는 겁니다. 관계를 딛고 한 걸음 나가는 것이란 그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체적으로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제가 좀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았고 하늘 보좌에 앉아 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실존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환경을 극복하고 관계를 극복하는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자, 이렇게 또 다시 예를 들겠습니다. 제가 만득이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만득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만득이가 영어를 못합니다. 영어를 못하는 만득이가 미국으로 여행을 갔는데 이 만득이가 고급 식당에 갔습니다. 식당에 갔는데 영어를 못하니까 만득이가 생각하기를 내가 그 바디 랭귀지를 해서도 음식은 먹을 수 있겠지 생각을 하고 그 웨이터가 메뉴판을 갖고 왔습니다. 만득이가 하나 탁 찍었습니다. 그 음식이 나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근데 웨이터가 와서 이제 마지막에 후식을 줘야 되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웨이터가 뭐라고 물었냐면 coffee or tea 이렇게 물었습니다. Coffee or tea. 근데 만득이가 활짝 웃습니다. 왜? 영어를 알아들었기 때문에. 만득이가 어떤 영어 단어 알아듣는지 아십니까? Or. Or. 그러니까 만득이가 or 그랬습니다. 자, 커피와 티를 줬습니까? 못 줬습니까? 못 주죠. OR이라는 거 없죠. 신앙이 이렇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만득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기도합니다. 교회 생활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OR만 듣는 겁니다. 커피와 티는 듣지 못하는 겁니다. 본질, 본체가 있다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이제 신앙을 존재적으로 살아야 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설교를 듣고 신앙생활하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걸 신앙생활합니다.
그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모든 것은 관계성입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약해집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큰 성령 체험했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나라는 겁니다. 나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천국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것이 나라는 겁니다. 나에게 비록 죽음이 다가오지만 그 죽음은 하나의 관문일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찾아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존재의 가치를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관계성을 극복하는 겁니다. 자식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겁니다. 직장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고 사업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겁니다. 이것이 존재의 가치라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시간 속에 있는 겁니다. 카이로스에 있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존재가 여러분의 삶 속에 확신이 되어야 되고 뿌리가 내려져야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게 2013년 돌아보면 아쉽습니다. 열매 맺지 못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이 존재 가치를 갖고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2013년 산 것입니다. 열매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뭘 이룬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았다는 겁니다. 2014년 우리 맞이할 것입니다. 2014년 희망을 갖습니다. 꿈을 갖습니다. 열매 맺으려고 노력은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 존재가 무엇인지 알았다면 여러분은 그 2013년에 여러분은 최선을 다하며 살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땅을 파고 거름을 주며 최선을 다하며 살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2014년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계성을 보고 자식을 보고 일터를 보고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보고 내가 누구인지 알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라는 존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해진 존재입니다. 이 존재를 확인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